오늘 말씀은 에스라 5장 1에서 17절입니다. 1에서 2절 읽습니다. 선지자들 곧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에게 예언하였더니 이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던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기 시작하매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함께 있어 그들을 돕더니, 앞선 본문에서 바사왕 아닥사스다는 유다의 성전 건축을 중단시켰습니다. 그리고 중단된 건축은 다리오 왕 2년까지 이어집니다. 지난 묵상에서 말씀드렸듯 에스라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바사왕의 연대기는 정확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을 귀환시키고 성전을 건축하라고 명령했던 고레스 왕과 성전 건축을 중단시킨 아닥사스다 왕의 시간 차이는 꽤나 큽니다. 거의 100년의 시간 차이가 존재합니다. 뿐만 아니라 성경은 아닥사스다 왕이 중단시킨 성전 건축이 다리오 왕 2년까지 이어졌다고 하는데, 이 다리오 왕은 아닥사스다 왕보다 연대기적으로 앞선 인물입니다. 그러니까 다리오 왕 이후 아닥사스다 왕이 등장한다는 말입니다. 이처럼 에스라 성경에 열거된 왕들은 뒤죽박죽 섞여 있습니다. 물론 성경은 역사책이 아니기 때문에 역사적 사실을 하나하나 정확히 기록할 필요는 없겠지만 그래도 읽는 사람은 혼란스럽습니다. 아무튼 성경이 바사 왕들의 연대기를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지 않으나 이 말하고 싶은 것은 분명합니다. 바사 제국, 곧 페르시아 제국에 의해 성전의 건축이 승낙되기도 하고 멈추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큰 권력이 믿음의 사람들의 행동에 방해를 일으킴을 보여줍니다. 신앙 공동체는 세상을 통치하는 분이 분명 하나님이라 고백하지만 흘러가는 상황을 보면 현실의 통치자가 모든 것을 통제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기에 세상의 힘에 굴복하는 것, 순응하는 것, 받아들이는 것은 어쩔 수가 없어 보입니다. 성전 건축의 중단은 세상의 힘에 순응한 결과였습니다. 그것을 돌파하기는 사실 불가능했습니다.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살아있는 권력 앞에 숨죽이고 있는 것 말고는 다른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본문은 권력에 순응하지 않았던 믿음의 사람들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세상의 커다란 압박과 현실의 논리에 완전히 압도당하지 않은 사람들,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는 자들의 용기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용기를 낸 자들은 학개와 스가랴입니다. 이들은 선지자들이고 성전 건축이 중단된 채 시리에 빠져있던 자들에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언합니다.
그리고 그 예언에 1차 포로귀환의 지도자격인 스룹바벨 에스라가 감동하고 다시 건축을 시작합니다. 또한 이들의 움직임에 유다 백성들이 참여합니다. 그렇게 멈추어진 신앙의 움직임은 서서히 재개됩니다. 주목할 점은 성전 건축의 재개를 위해 가장 먼저 용기를 낸 자로 학개 선지자를 말하는데요. 성경은 특이하게도 학개 선지자가 누구의 아들인지 또 어떤 출신인지 말하지 않습니다. 본문뿐만 아니라 성경 학개에서도 그의 출신 배경은 전혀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저 선지자라고만 나옵니다. 그의 출신을 밝히지 않았던 것은 그가 자신의 가문과 상관없이, 출신에 상관없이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에 힘입어 용기를 낸 자임을 말하기 위해서였던 것은 아닐까 추측해 봅니다. 주의 은혜를 전적으로 의지하는 선지자 학개를 위시하여 유다 백성은 제국의 통치자보다 하나님의 은혜가 큼을 다시 기억하게 됩니다. 이들은 성전 건축이 살아있는 권력, 체감되는 권력, 제국의 결정에 달려있지 않음을 알게 됩니다. 보이지 않으나 그들을 돌보시고 은혜를 구하는 자를 외면하지 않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인생이 달려있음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주의 능력을 다시 깨닫게 된 이들 앞에 더 이상 세상 권력이 장애가 되지 않습니다. 이들이 성전 건축을 재건하자 강 건너편의 지역 관리들이 의문을 갖습니다. 수상하게 여깁니다. 성전 건축이 왕의 허락을 받은 사안인지 묻죠. 세상 권력의 물음 앞에 유다 지도자들은 성전 건축의 정당성을 당당히 밝힙니다. 그 구체적인 내용은 관리들이 페르시아 다리오 왕에게 전한 편지에 등장하는데요. 내용을 보면 시종일관 하나님이 등장합니다. 비록 고레스 왕이 허락한 사안이라곤 말하지만 궁극적으로 모든 일을 하나님이 계획하고 있음을 밝힙니다. 왕에게 올리는 글이라기보다는 신앙 고백에 가깝습니다. 이처럼 왕에게 보고된 내용은 유다 백성의 당당함의 원천이 하나님에 대한 신뢰에 있음을 알려줍니다. 결과적으로 그들의 믿음이 주의 돌보심을 경험하고 용기를 내게 하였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중단된 성전의 건축이 다시 재개되는 과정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을 의지했던 학개를 중심으로 주의 은혜를 구하고 경험한 유다의 모습을 우리는 읽을 수 있었습니다. 본문을 읽으며 이들의 믿음을 닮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저항할 수 없는 어려움 속에서도, 깊은 시리 가운데서도, 어쩔 수 없는 현실의 장벽에서도 하나님을 굳게 신뢰하고 용기를 내어 주의 돌보심을 삶으로 드러낸 이들의 믿음이 참 부러웠습니다. 쉽게 체감할 수 없으나 분명 살아있는 주의 은혜, 세상을 살아가게 하고 다시 용기를 북돋아 주는 주의 은총, 그 능력의 존재를 우리가 믿기를 기도합니다.